다 같이 찬송가 438장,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새벽 이른 시간부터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장 먼저 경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진 예배 가운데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에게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은혜의 주님, 지난주 토요일 큰사랑부 여름 캠프를 시작으로 교회 여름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로 제약받았던 여러 사역들이 여름 사역을 통해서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고 지금까지 누리지 못한 많은 은혜들을 주께서 한량없이 부어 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금요일부터 유년부와 초등부 여름 캠프가 시작되고 주일부터는 유치부 여름 캠프도 시작됩니다. 주께서 은혜 주시고 매 순간 함께해 주셔서 어린 영혼들에게 주의 말씀이 들어가게 하시고 기도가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성령께서 그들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이전보다 더 뜨거운 무더위와 잦은 큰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도님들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이 여름을 보내게 하옵소서. 또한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도 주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주셔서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축복이 흐르게 하시고 일터 가운데에는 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이들의 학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제 곧 여름방학을 맞이하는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코로나로 지친 지난 2년 6개월의 모든 피로와 스트레스가 이번 여름방학을 통해서 말끔히 해소되게 하시고 특별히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모든 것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치료의 주님, 질병과 사고로 병상에서 하루가 힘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상에서 매일매일을 울부짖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께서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아픈 가족들을 돌보는 주의 백성들에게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께서 힘 주시옵소서. 평화의 주님, 아직도 끝나지 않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장기화되고 있는 전쟁으로 인해서 모두가 지쳐가고 있고 고유가 고물가로 인해서 세계 경제는 그 끝을 모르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셔서 전쟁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무너지고 깨지고 어그러진 모든 것들을 주께서 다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입니다. 신약성경 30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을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그 빚을 <clears throat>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셔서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특별히 드려지는 여러분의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수 하나님의 전심, 예수 하나님의 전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은 용서할 줄 모르는 종에 관한 그 비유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또 말씀이기에 전체적인 줄거리는 생략하고 본문 메시지가 담고 있는 것을 중심으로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요즘 시대는 과학적으로는 아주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의학적으로는 그 어느 시대보다도 장수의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계적인 측면에서는 이전에 비해서 조금 더 나아지지 않고 어찌 보면 점점 악해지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요즘 이제 뭐 러시아 침공 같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전쟁이 일어나는 다시금 이제 냉전의 시대로 회귀하는 듯한 느낌마저 듭니다. 서로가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그리고 서로가 서로의 감정만을 위해서 상대를 서슴없이 해하고 때리고 상처 주고 복수하는 사회가 오늘날의 사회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용서를 이야기하고 있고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8장 21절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이렇게 묻습니다. 성경에서 일곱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완벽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베드로가 일곱을 언급한 이유도 여기에 있고 특별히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7번을 70번까지 용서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7번을 70번까지 용서하라는 뜻은 7 곱하기 70 해가지고 490번만 용서해라 이 뜻이 아니라 완벽에 완벽을 더 기하고 특별히 최선에 더 최선을 다하고 용서에 용서를 더하고 특별히 전심에 전심을 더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를 우리가 갈 천국으로 오늘 본문 말씀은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천국은 그냥 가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결산한다는 뜻이 말이 나오고 있는데 천국은 그냥 가는 곳이 아니라 반드시 심판의 과정을 통해서 가는 곳이고 심판의 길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과정이 오늘 본문의 상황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은 인간의 죄를 측량하는 그런 또 시간입니다. 특별히 인간의 죄성과 거룩하신 하나님과 비교하는 그런 행위가 바로 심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하면 죄가 많은 우리들이 심판에서 살아남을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 은혜가, 그 보혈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형제와 이웃을 용서할 수 있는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는 불쌍히 여기고 딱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27절에 주인이 불쌍히 여겨 이런 말이 있고, 그리고 31절에 몹시 딱하게 여겨 이런 말이 있습니다. 먼저 27절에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 이렇게 해가지고 뭐 불쌍히 여긴다 이런 뜻도 있지만 인간의 창자, 폐, 심장 이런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겉으로만 우리가 누구를 불쌍히 여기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폐부 깊은 곳부터 우러나오는 연민과 긍휼함으로 상대를 불쌍히 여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31절에 딱하게 여긴다는 말은 헬라어로 λυπέω인데 그 뜻은 딱하게 여기다 이런 뜻도 있지만 상대의 모든 감정과 정서와 아픔을 공감하고 위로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제대로 진심으로 용서하려면은 단순히 겉으로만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폐부에서 우러나오는 연민과 긍휼함이 있어야 됩니다. 상대의 모든 감정과 정서와 그 아픔까지도 공감하고 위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딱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을 모두 뒤로하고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자비를 베풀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33절에서는 이러한 자비를 우리나라 말로 조금 이렇게 많이 의역해서 불쌍히 여김이라고 표현했지만 성경 원어에 보면은 불쌍히 여김이 아니라 그냥 자비, 자비하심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자비가 무엇입니까? 특별히 성경에서 말하는 자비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자비는 예수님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 자신과 멀어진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비를 베푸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하나님 자신과 동등하신 독생자 예수님께 담당시키셨습니다. 이러한 자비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자비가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형제들과 이웃들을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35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마음으로부터 용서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음이란 헬라어로 카르디아 이렇게 표현되고 그 뜻은 마음, 성격, 심장, 그리고 어떠한 내가 의도를 가지고 무엇 무엇을 하다 할 때 이 카르디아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오늘 좀 본문 맥락에서는 조금은 약하게 그냥 마음 이렇게 표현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것을 묵상하다가 어떻게 하면 이것을 오늘 본문에 맞게 조금 더 좀 깊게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떠오른 단어가 바로 전심입니다. 전심. 오늘 설교 제목이 예수 하나님의 전심인데, 이 전심이라는 단어는 온 마음이라는 뜻으로 우리는 형제를 용서할 때 온 마음으로 전심으로 용서해야 됩니다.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이웃을 용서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주신 그 온 마음이, 하나님의 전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 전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피 흘리신 그 보혈이 바로 하나님의 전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세상에는 정말 어려운 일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 중에서 굳이 가장 어려운 일을 하나를 꼽으라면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나를 미워하고 음해하고 해하고 핍박하는 형제를 용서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을 해하고 때리고 괴롭히고 못살게 구는 내 이웃을 용서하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의지가 약하고 복수심이 강한 인간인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 삶 속에서 묵상이 되고 계속해서 영향을 끼칠 때 우리는 누군가를 비로소 온전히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전심으로 용서할 수가 있고 자비를 베풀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상대를 진심으로 불쌍히 여기고 딱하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의 전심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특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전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가 깊이 우리에게 묵상이 되고 그 보혈의 은혜를 용서로서 나누어 주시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다 같이 말씀을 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 다 같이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심인 예수 그리스도와 그 은혜를 묵상하게 하옵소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고 자비를 베푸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용서해야 될 사람도 있지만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용서받고 특별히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되는 불쌍한 죄인임을 항상 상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구속함이라는 가장 큰 용서를 받은 우리들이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하며 베풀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요일부터 시작되는 유년부와 초등부 여름 캠프, 그리고 주일부터 시작되는 유치부 여름 캠프 가운데 주의 성령이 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전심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묵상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전심을, 그 하나님의 온 마음을 깨닫고 묵상하며 항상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용서해야 될 사람도 있지만 우리 또한 누군가의 용서받고 특별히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되는 죄인임을 항상 상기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무엇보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큰 용서인 그 구속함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그 구속의 사랑을, 그 구속의 은혜를 매일매일 전하며 묵상하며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주 금요일부터 유년부와 초등부 여름 캠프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주일부터는 유치부 여름 캠프가 시작됩니다. 주님, 지난 2년 반 동안 꽉 막혀있던 주님, 우리 어린 심령들의 그 마음과 주님 심령들을 주님 뻥 뚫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찾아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침체되어 있는 그 어린 심령들의 주님 신앙 가운데, 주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찾아가셔서 주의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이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지만 어린 심령들이지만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그 은혜를 묵상하는 우리 귀한 다음 세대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사역자들에게 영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살아 움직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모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영혼들을 변화시키고 어린 심령들의 마음속에 그 생각 속에 그 아버지 하나님 머릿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늘 묵상되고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 어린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하는 모든 사람들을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 가운데 교사 선생님들 가운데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무엇보다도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먼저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어린 심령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들에게도 그 어린 심령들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전심인 예수 그리스도가 묵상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용서의 삶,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전심을 묵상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매주 화요일은 특별히 교회의 모든 양육 및 훈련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잘 양육하며 세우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육과 훈련을 이끄시는 모든 사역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도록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하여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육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교회의 양육과 훈련 사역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다 같이 주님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매주 화요일은 우리 교회 모든 양육 및 훈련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 교회에 주님께서 맡겨주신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